영화 포레스트 검프 인생 교훈 다섯 가지. 포레스트가 알려주는 살아가는 법. 인생은 초콜릿 상자와 같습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. 포레스트 검프가 알려주는 인생 교훈 다섯 가지. 첫 번째, 꾸준함의 힘. 포레스트는 뛰어나지 않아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작은 노력들이 결국 큰 결과로 이어집니다. 두 번째, 순수한 마음의 가치. 계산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세요. 선한 마음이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. 세 번째, 사랑과 관계의 소중함. 돈과 명예보다 중요한 건 곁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의 순간을 소중히 하세요. 네 번째, 인생은 예측 불가. 어떤 일이 올지 몰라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세요. 다섯 번째, 자기만의 길을 가는 용기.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가세요. 나답게 사는 것이 진짜 성공입니다. 오늘도 포레스트처럼 한 걸음씩 마음가짐이 인생을 만듭니다.